Long time no see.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smart 박스의 규종이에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주인공은 누구냐? 바로 에이프릴의 비주얼 센터 나은이었습니다. 요즘 미모와 센스가 최고 주가를 보여주시고 있는 그런 분이시죠.
자, 그럼 썰은 여기까지 해서 각설하고요. 오늘 공유해 볼 꿀팁은 싸인펜으로 캔버스에 동그라미를 그리는 효과, 이것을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편집기로 막상 표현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의문이 들죠? 하면서 쉽게 답이 안 나오시는데요. 그런데 살짝 잔머리만 굴려주시면 너무너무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그 비법을 알아보러 가볼까요? 자, Let's go! 자, 이렇게 파워 디렉터를 오픈을 했고요. 본격적으로 그 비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셉은요, 검은색 캔버스에 하늘색 싸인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컬러보드 가셔서요, 검은색을 이렇게 끌어와 주세요. 시간은 10초 정도로 할게요. 그리고 편집하기 쉽게 막대를 조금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핵심 컬러라고 될 수 있죠. 하늘색을 컬러보드에서 이렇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줄이 되겠죠. 이렇게 검은색 막대 다음 줄에 놓고요. 길이를 똑같이 맞춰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디자이너, 그 다음에 마스크 디자이너를 들어가세요. 그러면 여러가지 도형들 마스크가 이렇게 있는데 원을 선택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원은 너무 큰 것 같으니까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해 주겠습니다. 됐으면 확인. 자, 그리고 세 번째 줄에는 그 첫 번째 줄에 있던 검은색과 똑같은 검은색을 끌어와 주시면 됩니다. 길이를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스크 디자이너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시꺼먼데 여기서 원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크기를 줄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안 보이던 하늘색 원이 보이기 시작하시죠. 이 검은색 원은 하늘색 원보다 살짝 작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정 가운데를 딱 맞춰서 이렇게 위치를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그럼 이 미리 보기 창을 보시면 마치 하늘색 싸인펜으로 검은색 캔버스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땡그랗게 이쁘게 그려놓은 듯이 완성이 되어 있죠. 이 다음이 바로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전환 효과 가신 다음에요.
일반으로 가세요. 그러면 여기 시계 지우기라고 있죠? 이것을 하늘색 막대기에 그대로 입혀주세요. 그리고 적용 길이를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고 <laughs> 너무 쉽죠? 근데 여기서 하나 참고하실 게, 특수효과를 클릭하신 다음에 수정을 누르시면은 이 시계 지우개 방향이 디폴트 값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참고로 동그라미가 시계 방향으로 그려지는 게 더 보기 좋기 때문에 방향을 시계 방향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방향 설정까지 이제 찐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함께 보실 건데요. 미리 보기 창이 조금 작죠? 제가 창을 좀 키우겠습니다. 자, 보시죠. 고고고. 자, 깔끔하게 싸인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는 효과가 나오게 되죠. 자, 너무 짧았죠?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머리를 굴려보니 이렇게 쉽게 동그라미를 그리는 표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하기 너무너무 쉬우시죠? 자, 오늘은 기본적인 것 같지만 표현하기가 애매했던 애니메이션 효과를 매우 간편하게 표현해 봤습니다. 동그라미를 그린 효과는 영상을 제작하시면서 써먹을 곳이 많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비법을 익히셔서 더욱 풍부한 영상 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찰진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봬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